사실 건강해지려고 운동하는 거라면 굳이 매일 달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일주일에 3번, 4번만 제대로 뛰어도 우리 몸에는 이미 충분한 건강 자산이 쌓이거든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달리는 그 즐거움 절대 포기 못 하시는 분들 계시죠? 바로 여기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가끔 뛰는 사람보다 매일 뛰는 분들한테 잘못된 습관은 훨씬 치명적이거든요. 왜냐고요? 내 몸이 회복할 틈도 없이 데미지가 계속 쌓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누적된 충격을 최소화하면서 매일 달리기의 효과만 쏙쏙 골라 챙기는 과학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착지법에 정답이 있을까요? 사실은 사람마다 뼈 모양도 다르고 근육 상태도 달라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하버드 의대 스폴딩 재활병원 같은 공신력 있는 기관의 데이터를 보면요, 결국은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바로 수직 충격을 분산시켜라 라는 겁니다. 뒤꿈치부터 쾅쾅 닿는 리어풋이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. 다만 충격 흡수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50대 이후라면 발바닥 중간부터 닿는 미드풋 방식이 가장 안전한 선택지가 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. 자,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거실 바닥에서 맨발로 가볍게 한번 뛰어보세요. 뒤꿈치부터 쾅 닿으면 쿵쿵 하고 둔탁한 소리가 날 겁니다. 이건 발바닥의 아치가 충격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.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진동이 되어서 여러분의 무릎 연골로 전달되고 있는 거죠. 반대로요, 발바닥의 중간을 써서 약간 부드럽게 뛰어보세요. 소리가 훨씬 작아집니다. 소리가 작아졌다는 건 우리 종아리 근육과 발 아치가 천연 스프링처럼 충격을 아주 잘 흡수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. 결국 나한테 가장 안전한 착지점은 어디냐? 그게 바로 가장 조용하게 착지할 수 있는 지점입니다. 소리가 작을수록 여러분의 연골은 더 안전해지는 겁니다. 여러분, 신발 쿠션에 너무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우리 몸 안에는 이미 완벽한 충격 흡수 장치가 설계되어 있습니다. 맨발로 제자리에서 뛰어보면 바로 알 수 있잖아요. 뒤꿈치로 쾅쾅 뛰실 수 있나요? 아파서 절대 못 뜁니다. 그런데 왜 신발만 신으면 안심하고 뒤꿈치로 땅을 때리면서 달리시는 겁니까? 그 말 많은 케이던스 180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마다 다리 길이가 다 다른데 어떻게 180이라는 숫자가 모두에게 정답이겠습니까? 우리는 사실 그 숫자보다 그 뒤에 숨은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. 미국 스포츠의학회 같은 전문가 그룹이 강조하는 핵심은 결국 이겁니다. 발이 땅에 머무는 시간을 줄여라.
이유는 간단합니다. 우리가 달릴 때 한 발에 실리는 무게를 재보면 자기 체중의 3배 가까운 하중이 무릎 관절에 팍 꽂힙니다. 몸무게가 70kg이신 분이 계시면 한 걸음 뗄 때마다 약 200kg짜리 망치로 무릎을 때리는 것 같은 거죠. 그런데 보폭을 억지로 넓혀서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? 발바닥이 땅에 더 오래 머물게 되고 그 어마어마한 무게를 무릎이 온전히 다 받아내야 됩니다. 그 시간만큼요. 한마디로 충격이 계속 쌓이는 거죠. 175든 185든 본인만의 cadence를 찾으세요. 리듬을 찾으시면 됩니다. 다만 평소보다 보폭을 살짝 줄이고 발을 조금 더 자주 굴려보세요. 이렇게 하면 무릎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건 과학적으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. 자, 이제 말씀드렸던 하체들만큼 중요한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. 바로 상체입니다. 상체는 우리가 몸의 중심을 잡고 방향을 결정하는 컨트롤 타워거든요. 많은 분들이 달릴 때 다리에만 신경을 쓰시는데 사실은 상체도 엄청 중요한 겁니다. 상체를 세우고 달린다는 건요, 단순히 허리를 꼿꼿이 펴는 게 아니에요. 가슴을 가볍게 열고 정수리를 누가 살짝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몸의 기둥을 바로 세워보세요. 이렇게 상체가 똑바로 서면 골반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발이 땅에 닿을 때 생기는 충격을 몸 전체로 골고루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상체를 바로 잡으면 이른바 에너지가 새나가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. 마치 자동차 연비랑 비슷해요. 상체가 구부정하면 중심이 무너지니까 안 써도 될 근육까지 억지로 쓰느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. 하지만 몸을 딱 세우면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훨씬 적은 힘으로도 앞으로 툭툭 나갈 수 있죠. 마지막으로 그 어떤 기술보다 중요한 데이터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우리 몸이 보내고 있는 유일한 경고 신호, 바로 통증입니다. 이 정도 아픈 건 참고 뛰어야 실력이 는다 라고 생각하시나요? 아닙니다. 스포츠 의학적으로 볼 때 통증은 내 몸이 지금 당장 멈추고 나 좀 봐줘 라고 보내는 아주 절박하고 긴급한 메시지입니다. 아플 때 기꺼이 멈출 줄 아는 것도 실력입니다. 내가 왜 아픈지, 신발이 문제인지, 아니면 오늘 자세가 무너졌는지, 착지가 안 좋은지 이유를 찾으셔야 됩니다. 무작정 달리는 것보다는 잠깐 멈춰서 내 몸을 살피는 그 용기가 여러분의 러닝 인생을 10년, 20년 더 길게 만들어줄 최고의 건강 자산이 될 겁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다이어트, 체중 조절하고 달리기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당신의 러닝 파트너 달려봄이 당신의 건강한 달리기를 응원합니다.